네, 우리 흥구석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헌터고요. 자, 흥구석유, 자, 창, 차트 정말 위협적이에요, 위협적이에요. 자, 지금 어떻습니까? 자, 큰 반등이 세 번 나왔죠, 세 번. 이렇게 세 번이 나왔습니다. 자, 상승한 데 있어서에 대한 이유는 뭐죠? 바로 이스라엘, 그 다음에 이란, 이 중동 국가 간의 분쟁 여파로 인해 가지고, 자, 중동 국가가 한번 싸우면 어떻게 됩니까? 유가가 급등을 하잖아요. 유가가 급등. 그리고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대됩니다. 자, 유가가 급등한다라는 말 자체가 국내 정유주부터 해가지고 국내 유가 관련된 실질적인 수혜주들이 전부 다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자, 저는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이 흥구석유 주가가 어디까지 갈 수 있습니까? 어디에서 매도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들 정말 많이 주실 거예요. 자, 제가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요. 자, 실질적으로 이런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미래에 산업 전망이 있거나 이런 종목들이 아니에요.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 차 산업 수혜주들, 자, 이런 종목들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발전을 하고 투자를 얻고 매출이 증가될 수 있는 사업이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은 계속 가요, 계속. 근데 유가 관련주들, 이거는 뭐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냥 계절성 테마예요. 계절성 테마. 자, 날씨가 추워지죠. 자, 그러면은 따뜻한 옷을 많이 찾게 되고, 날씨가 만약에 덥다. 자, 그러면은 뭡니까? 에어컨, 냉방기, 선풍기. 자, 이런 수요가 올라가면서 일시적으로 매출이, 아, 매출이 증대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죠. 이런 하나의 계절성 테마다. 계절성 테마주를 접근을 하실 때는요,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특정적인 파동을 그리면서, 자, 이렇게 박스권 추세를 유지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자, 예를 들어서 여름 수혜주로 제가 가정을 해볼게요. 자, 주가가 저점일 때 언제겠습니까? 당연히 겨울이겠죠. 왜? 냉난방기 겨울에 삽니까? 아, 그 쉽게 말하면 정, 그 선풍기라든지 에어컨 겨울에 급하게 사는 사람들 없잖아요. 그럼 고점 찍을 때가 언제냐? 이때가 여름일 때. 제일 많이 에어컨 선풍기 많이 구매하고 교체를 하는 시기죠. 매출이 증대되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다시 또 겨울. 자, 이 중간에 중간 지점 어딥니까? 중간 지점. 가을, 봄, 가을. 자, 이렇게 특정적인 사이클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들을 보고 뭐라고 한다? 바로 계절성 테마라고 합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 자, 이거는 계절성 테마라고 제가 분류를 해놨지만은 갑작스럽게 한 번씩 이렇게 중동 국가 간의 이런 전쟁과 이런 뭐 쉽게 말하면은 위협적인 상황들이 발생을 했었을 때, 자, 이렇게 유가주들이 움직여 주더라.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서 뭐 고가 돌파하고 더 올라간다 이런 개념보다 차트보다는 그간의 역사적인 통계치를 보는 겁니다. 그냥 안전하게 만 팔천 원 부근에서 비중 축소시키고, 그러고 난 다음에 더 올라가면은 뭐 아쉽네.
아니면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된다라고 하면은 뉴스를 보는 겁니다. 자, 이번에 이스라엘 다시 한 번 더 이란 보복했는데 이란이 다시 또 이스라엘을 보복할지, 그리고 주변 국가들이 이 상황을 갖다가 말리는지 아니면 너희 그냥 한바탕 싸워라고 하는지, 자, 이런 것을 보고 대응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흥구석유 주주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어떻게 대응 전략 세워야 될지 조금 애매하다, 어, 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간의 이 계절성 테마들에 대한 어, 통계 자료집들을 좀 준비해왔습니다. 자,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한번 제가 이렇게 어, 스마트폰에서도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뒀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서 내가 매매 대응 전략 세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흥구석유, 자, 흥구석유라는 문자 한 통만 저한테 넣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제가 준비해 놓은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어, 지금 설명드린 이런 내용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지수가 어, 뭐 갑작스럽게 급락을 하다가 다시 한 번 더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올 때, 자, 이런 시기를 우리는 하나의 기회로 삼아야 돼요. 공포에 사라는 말 있잖아요. 공포에 사라는 말. 근데 공포에 뭘 사야 돼? 어떤 걸 사야 되냐고. 자, 바로 저평가된 종목들을 찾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특별히 이 종목 발굴하는 방법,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 지금 바로 이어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